지금 한 4개월 정도 하셨는데 뭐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세요?
예. 유튜브를 하면서 힘든 점이요?
예, 예.
유튜브를 하면서 사실 뭐 힘든 거는 모르겠는데, 사실 이제 저는 좀 그게 있어요. 어떻게 보면 불특정 다수 앞에서 내 얼굴을 진짜 오픈을 하고 내 모든 뭐 내 지나간 그런 어떤 뭐 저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감추고 싶은 부분도 있잖아요, 사실. 뭐 사실 마카오에서 예를 들어서 마카오에서 돈 잃고 진짜 뭐 벤치에서 잤다, 뭐 이틀 동안 밥 못 먹어서 뭐 막 뭐 어떻게 어떻게 뭐 했다, 이런 거 사실 뭐 얘기하기가 뭐 저 혼자 그냥 저 혼자 그거를 추억이라고 이제 떠올리거나 아니면 그거를 아는 사람이랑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그냥 뭐 추억일 수도 있고, 예, 뭐 어차피 다 지나가고 나면은 이제 뭐 그냥 아, 그때 그런 일도 있었지 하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제가 이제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내 얼굴을 오픈을 하고 그런 나의 또 좀 흑역사죠. 예, 그런 거를 이렇게 얘기한다는 게, 예, 어떤 면에서 생각하면은 좀 쪽팔리기도 하고, 예, 네, 그런 게 좀 뭐 마음을 먹고 하는데도, 예, 제가 멘탈이 약해서 그런지 조금 약간 좀 어떨 때는 좀 정말 뭐 좀 창피하기도 하고, 예, 좀 그렇더라고요.
그게 제일 힘들었던 거예요. 근데 어차피 이제 앞으로 유튜브 생활 계속 하실 거잖아요.
네, 하는 데까지는 해야죠.
예.
네.
그래서 뭐 앞으로 더 좋은 방송, 그다음 더 재밌는 방송 하셔야 더 제가 봤을 때 더 내려놓으실 것 같은데.
네, 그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이제 그 방송을 하는데 가끔씩 보면은 좀 이제 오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오해하는 분들이 이제 계시는 게 뭐냐면, 이제 카지노 유튜버들이 이제 많잖아요. 저 말고도.
예, 많죠. 지금 많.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뭐, 그 댓글 다시는 분들, 이런 분들 보면, 예, 뭐, 저희가 이제 뭐 도박을 조장한다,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그 유튜버들도, 카지노 유튜버들도 도박을 조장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뭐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미 제 방송을 이제 구독하시고 시청을 하시는 분들은 이미 뭐 저보다 뭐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고 어느 정도 도박을 해보셨고 도박을 접해 보셨고, 예, 어느 정도 빠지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돌이켜서 생각하면 예전에는 유튜브가 없었어요. 제가 마카오 처음 다니고 필리핀 처음 다니고 이럴 때는 이런 유튜브가 없어서 제가 처음 가는 마카오란 도시를 제가 처음 갈 때 어디에서도 정보를 얻을 데가 없었어요. 뭐 그 당시 뭐 네이버 카페라든가 뭐 이런 데서 조금씩 조금씩 정보를 얻을 수는 있었지만, 예, 자세한 정보는 얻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면은 어차피 예를 들어서 내가 어차피 카지노를 갈 거면, 예, 좀 뭔가 좀 제대로 알고 가자. 예, 저는 뭐 일단, 예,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예, 뭐 좀 뭔가 좀 우리끼리, 그리고 제가 이런 카지노에서 옛날에 있었던 얘기, 뭐, 지금 뭐 있었던 얘기, 카지노에 가는 얘기를 제 가까운 사람들 있죠.
음.
뭐 가족이라든가 뭐 친구들, 예, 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 세상이고, 예, 내가 그런 얘기하면 나보고 미친놈이라 그러고 이제 이런 사람들이니까 제가 어떤 이런 얘기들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유튜브 상에서라도, 예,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예, 시청자분들은 또 채팅을 치고 이러면서 서로 이제 공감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마닐라에서 5년을 살았는데, 마닐라에 대해서는 뭐 안 가보신 분들보다는 제가 더 조금이라도 더 잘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마닐라에 오시는 분들, 예, 마닐라는 사실 뭐 좀 약간 위험한, 뭐 안전하지 않은 그런 면도 있고, 그래서 좀 마닐라에 이제 오시는 분들, 예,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고, 뭐 이런 정보들을 이제 좀 제공하는, 예, 그런 컨텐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제 앞으로 이제 마닐라에 가시면 이제 그렇게 뭐 여행 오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게임 하시는 분들, 그런 길잡이 같은 그런 역할을 하시거나 그런 말씀이시죠.
예. 네, 그런 분들한테 이제 좋은 뭐 정말 제대로 된, 예, 리얼한 그런 어떤 정보를, 예, 제공해 드리고 싶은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처음 갈 때 저는 어디에서도 그런 정보를 얻을 수가 없었어요. 예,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 그 아쉬웠던 점을, 예, 저처럼 또 그런 분들이 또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제가 그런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다.
음, 음.
예.
지금 지금 한 4개월 정도 이렇게 유튜브 생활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지금 수입은 어떻게 좀 나오나요?
예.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유튜브에서 수입은, 예, 굉장히 좀 다른 분들 비하면, 예, 굉장히 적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생활 정도는 나오시나 봐요.
<laughs> 생활비가 좀 안 되죠. 예, 그럼 뭐 또 적게 벌면 또 적게 버는 만큼 또 아껴 쓰면 되고.
아, 지금 한국에서 일하고 계시는 거 다른 거 계세요?
아니요, 아직 지금 현재 뭐 일은 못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오로지 유튜브 쪽으로 그렇게 이제 거기서 나오는 것만 이제 생활비로 쓰신다 말씀이죠.
예, 왜냐면 제가, 네, 그걸로 이제 생활비 쓰고 제가 마닐라에서 들어올 때 좀 가지고 온 돈이 있었어요. 예, 그거 이제 좀 쓰고.
음,
좀 돈 까먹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아, <laughs> 그래서 이제 빨리 지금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기를 기다리는 상태네요.
그렇죠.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죠. <laughs> 예, 그래야 제가 사실은 처음에는 마닐라 가서 마닐라에서 이 방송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처음에 3월 17일 날 한국 들어올 때도 한 달만 있으면 마닐라 다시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방송을 시작하고 마닐라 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뭐 하려고 했는데, 예, 그게 아직까지도 이제 못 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시기 전에 왜 1,000명 만들어 놓고 가시는 거 좋잖아요. 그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수익 창출도 되고.
근데 뭐 가기 전이건 가고 나서건 언제든 뭐 구독자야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예. 근데 그게 뭐 제 마음대로 안 되네요. <laughs> 왜냐면 지금 제가 뭐 제목도 이름도 마닐라 캬기 TV고 뭐 마닐라의 어떤 뭐 정보들 뭐 이런 거 제공하는 컨텐츠인데, 사실 제가 지금 마닐라에 가지를 못하고 한국에만 있으니까 뭐 어떤 영상을 찍으려고 그래도 뭐 한국에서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가 안 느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제가 말주변이 없는지 또 방송이 또 뭐 재미없다고 뭐 이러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음. 아, 뭐 형님 뭐 다른 뭐 장기나 이런 건 없으세요?
<laughs> 장기요?
방송에서 뭐 이래 노래를 부른다거나 댄스를 한다거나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 그런 거는 전혀 안 해봤는데, 모르겠습니다.
아.
뭐 그런, 뭐 좀, 뭐 어차피 방송은 제가 봐서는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이 유튜브가 하는 그 방송을 하는 거는 우리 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뭐 이렇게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하겠다 해도 뭐 그거를 시청자들이 뭐 싫어하시면 뭐 또 시청자들이 원하는 쪽으로 제가 해야 되는 또 그런 면도 있죠. 모르겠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뭐 제가 뭐 춤추고 노래하고 이런 거를 원하신다면, 예, 뭐 할 용의는 있습니다.
<laughs>
예, 근데 뭐 좀 재주가 없어가지고.
자, 아, <laughs> 자, 끝으로 마지막 우리 제이슨박TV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우리 저 제이슨박 TV, 예, 구독자 여러분, 예. 아, 우리 제이슨박, 예, 제가 이제 실제로 오늘 만난 거는 처음인데, 예, 화면보다, 예, 훨씬 좀, 예, 잘생기셨네요. 아, <laughs> 뭐 요즘, 근데 또 제이슨박님은 컨텐츠가 뭐예요?
고맙습니다. <laughs> 저는 그냥 저는 여행 유튜버라고 보면 되죠.
정확하게? 아, 여행 유튜버.
이 대분류는 이 카지노인데 이 저는 어떻게 보면 뭐 리얼 야생 그런 뭐 여행 유튜버죠.
아, 근데 제가 이제 그 방에 저도 구독을 하고 이제 뭐 가끔씩 보는데, 뭐 맨날 어디 뭐 광주, 서울 뭐 이런 데 노숙자들만 이렇게 취재를 하고 계셔서, 아이고 또 제가 또 약간 걱정되는 게 노숙자들 취재 다니시면서 오늘 또 저를 이렇게 취재를 하시면 사람들이 또 저를 또 노숙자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아, <laughs> 예, 예. 예, 예. 아니죠, 아니죠. 제가 다른 카지노 유튜버 분들도 다 이제 인터뷰를 다 할 거예요.
<laughs> 아, 예.
제가 미리 서두에도 전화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예. 예, 아무튼 뭐 우리 제이슨박TV 구독자 여러분들, 예, 제이슨박, 예, 오늘 처음 만났는데 아우, 상당히 미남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제이슨박TV 앞으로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 마닐라 캬기TV도 예, 한 번씩 이렇게 들어오셔서 예, 구독, 좋아요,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좀 응원 좀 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닐라 카기TV 요렇게 형님하고 이렇게 오늘 인터뷰를 해봤는데, 이렇게 또 생각보다 체격도 또 크시고요. 저 화면에 봤을 때보다 체격도 크시고, 이 옆집 그 왜 쌀집 아저씨처럼 그런 느껴지는 이 푸근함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보니까 이렇게 썰도 이렇게 푸시고 하는데, 이게 마닐라 카기TV 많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자, 형님 마지막으로 이제 파이팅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제이슨박TV 파이팅!
하나, 자, 마닐라 파이팅!
캬기TV 파이팅!
자, 예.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